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음바페가 선수 영입을 직접 요구했습니다. 프랑스 RMC 스포츠는 음바페가 파리 생제르맹의 디렉터인 루이스 캄포스에게 래시포드 영입을 요청했다. 음바페는 래시포드를 포함해 레반도프스키, 뎀벨레, 스카마카 중 한 명을 영입해달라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음바페의 팀 내 영향력은 재계약을 체결한 이후 급격히 커졌는데요. PSG가 재계약을 체결할 때 음바페에게 막대한 연봉뿐 아니라 팀 내 상황에 대한 발언권도 보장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음바페의 팀 내 영향력은 도마에 올랐죠. 더욱이 최근 불화설이 지속되고 있는 네이마르도 이에 불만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네이마르는 음바페가 PSG에서 휘두르고 있는 권력을 못마땅해 한다고 보도하면서 갈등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음바페의 선수 영입 요청은 현재 PSG에서 음바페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죠. 더욱이 음바페를 원했던 레알 마드리드도 더 이상 영입을 적극적으로 시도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이며 PSG에서 음바페의 영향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